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육십사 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 저희들 신약 읽기표에 따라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 읽으시는 그러한 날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믿음의 장으로 유명한 성경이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읽을 때마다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는 귀한 일들이 있고 도전이 있습니다. 저도 늘 소원이 이왕이면 큰 믿음, 또 살아있는 믿음, 겨자씨 같은 믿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믿음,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데 그런 소원이 뭐 여러분도 나름대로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 소원이 있으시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중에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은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으시고 천천히 읽으시고 그 가운데 내게 주신 한 어떤 구절, 한 인물에 대한 어떤 깨달음, 이런 것들 깊이 묵상을 하시고요. 또 그런 믿음이 내게도 있기를 갈망을 하고 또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보고 실천을 해보면 우리가 어느새 그런 믿음을 이렇게 닮아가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의 믿음이 뭐냐라는 어떤 개념을 정의해주는 성경 구절이 몇 개 있는데, 그저 가장 아주 명백하게 믿음을 정리해주는 구절이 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성경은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실상, 증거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을 조금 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건축물을 지을 때 요즘은 뭐 공법이 좋아서 뭐 잘 짓습니다만 옛날 건물 보면은 소위 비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건축물을 짓기 전에 나무들 이렇게 쭉 걸쳐놓고 사람들 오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뭐 일꾼들 일하고 이렇게 집을 세워가는 일들이 있는데, 그런 집을 짓기 위한 옆에서 도와주는 비계 같은 것들, 이런 것을 여기서 말씀하는 실상, 증거, 그러한 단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믿음이 있어서 그 위에서 허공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비계를 놓고 거기서 발을 딛고 일을 하면서 뭔가 건축물을 만들어간다, 그런 의미가 이 말씀 중에 있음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보면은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게 돼요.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을 가지면 그것이 아 진짜라고 이렇게 또 여겨지는 그러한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몇 년 전에 아바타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화를 보실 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뭐 맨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소위 쓰리디라는 안경을 써야만 그 영화가 또렷하게 보이고 입체감이 생기고 영화가 진짜 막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쓰리디 안경을 벗으면 그냥 영화가 희미하게 보이고요. 뭔가 좀 선명하지 않은 그러한 현상이 있는 것을 여러분 보신 분들은 좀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어, 칼빈이라는 분이 종교개혁자가 있는데 그분이 기독교 강요에 보면은 믿음이 뭐냐, 또 성경이 뭐냐, 그런 것을 쭉 풀어가는데 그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성경은 안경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이라는 안경을 쓰게 되면 하나님이 보이게 되는 것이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실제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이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에 찬송 부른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하며 그 찬송을 쭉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런 영적인 눈들이 뜨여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는 사람들입니다. 보이는 어떤 세상, 뭐 자연, 권력, 돈, 어떤 인기, 이런 보이는 것만 믿는 사람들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도 믿지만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분명히 계신 것으로 믿고요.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믿고요. 또 하나님의 상급이 있음을 믿고요. 이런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봄으로 그것이 더 분명한 실제다라고 믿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도 믿음이 계셔서 이 자리에 오신 거고요. 저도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목사라는 뭐 직분이 있습니다만 그 이전에 제가 보이지 않는 것을 제가 분명히 믿기에 저도 이 자리까지 왔고 이 자리에 서 있고, 뭐 여러분 동시에 새벽을 깨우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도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으시기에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믿음으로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이는 것이 먼저냐 보이지 않는 게 먼저냐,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뭐 그런 뭐 말과도 좀 비슷할 수 있는데, 보이는 것이 먼저냐 보이지 않는 것이 먼저냐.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보이지 않는 것이 먼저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이 나중에 보이는 것으로 드러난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좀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이제 스페인인데요. 좀 몇 년 전에 좀 한번 가려고 계획을 쭉 했다가 어, 이제 가보지는 못했는데, 여러분 가보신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가보시면 꼭 가야 될 곳이 소위 이제 어, 바르셀로나를 이제 가시게 되는데, 바르셀로나를 가우디라는 사람이 먹여 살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뭐 여행업계에 다 통하는 말인데, 바르셀로나라는 도시를 가면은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간다고 그래요. 하나는 바르셀로나 축구팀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축구팀 때문에 스타디움 보고 뭐 하여튼 선수들 보고 뭐 이런 거 보러 간다. 큰 상품이 되고요. 또 하나는 가우디가 만든 어, 성당이 있는데 성 가족 성당이라는 이제 그러한 성당이 지금도 지어지고 있죠. 그 성당을 보기 위해서 일 년에 수백만 명이 모여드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가우디라는 분은 이제 이십 세기 건축학의 아버지로 뭐 이제 위대한 분으로 인정되는 분인데, 그분이 지은 수많은 건축물들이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런 건축물이 되고, 하여튼 그 건축물을 보러 세계에서 뭐 수백만 명이 매년 스페인을 찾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짓는 건축물의 특징은 이제 나무, 하늘, 또 어떤 구름, 이런 어떤 자연물을 잘 응용을 해서 그것을 짓는 것으로 특징이 되어지는데, 그분이 그런 건축학적인 영감을 얻은 곳이 바로 이제 몬세라트라는 수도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기독교적으로 또 교회사적으로 이제 영성적으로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수도원인데요. 그 사진을 보면 그 주변이 정말 아주 뭐 절경이에요. 바위와 산과 나무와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 있는데, 그곳을 이분이 자주 찾았고 거기서 기도를 하고 자연을 묵상을 하고 주변을 묵상을 하면서 나름대로 영감을 얻었고 어떤 생각이, 어떤 설계가 이어진 거죠, 머릿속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실제 건축물로 만들어낸 것이 성, 가족, 성당 이런 것이 이제 되겠습니다. 곧 건축가들이 먼저 어떤 집을 지을 때, 뭐 이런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건물을 짓기 전에 건축가의 설계사의 머릿속에 이미 그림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그림이 있어요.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교회도 뭐 이제 설계하는 분이 뭐 두 분 계시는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이미 자기 속에 뭔가 생각이 있는 거죠. 아이디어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계속 다듬어서 종이에 이제 설계를 하면 또 시공하는 분이 그것을 따라서 건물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먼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이 비로소 보이는 것으로 구체화되고 형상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고 뭐 건축물도 마찬가지고 믿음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졌던 분들을 이제 사 절에서는 아벨을 소개를 하고요. 오 절에서는 또 에녹이라는 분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밑에 쭉 보시면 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등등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모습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이제 시간을 좀 내셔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이 십일 장에 나타난 어떤 구절, 어떤 인물, 그런 사람들을 좀 이렇게 뭔가 생각이 떠오르고 좀 느낌이 다가오시면 좀 그 부분에 집중을 하셔서 깊이 묵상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소개가 되어지는데 이 믿음의 선배들 중에 나도 이분을 닮고 싶다, 나도 좀 이분처럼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떤 그런 한두 분이 좀 이렇게 마음에 다가오는 분이 혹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럼 그분을 좀 여러분 깊이 묵상을 해보시고요. 오늘 좀 하루 종일 아니면 우리 일주일간 좀 그분을 머릿속에 새겨 넣으시고 그분의 믿음의 특징이 뭔가, 또 그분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을 계속 해보시면서 좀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닮아가려고 애를 쓰다 보면 우리도 어느샌가 그런 믿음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본받는 그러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일 절에서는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런 믿음의 사람을 사 절에서 아벨을 소개하고 또 오 절에서는 에녹을 소개하는데 에녹을 그렇게 한마디로 말씀하죠. 오 절 끝부분 보시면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녹의 믿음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뭡니까? 육 절 말씀 보시면 다시 그것을 풀어서 말씀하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는 것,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육 절 말씀을 좀 오늘 깊이 묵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과 또한 그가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오늘 가능하면 좀 외우시고요. 좀 깊이 좀 묵상을 하시면서 어, 정말 내 믿음이 어떠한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믿음이 있는지, 또 하나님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내게 지금까지 주신 상은 무엇이 있으셨는지, 또 앞으로 내게 주실 상은 무엇이 있을런지 기대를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죠? 믿음은 바른 것들의 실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좀 시간을 내셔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좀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주시는 말씀 몇 구절 가운데 좀 묵상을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깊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저 믿음이 성장을 하고 살아있는 믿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그런 믿음을 통해서 또 하나님 주실 상을 누리는 복된 은혜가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